그러면은 지금부터 주민자치회 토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분과장, 분과 총무 선출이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래서 이 분과에서 어떤 역할을 할 건지 부분들이 이제 분과장 선출도 하실 거고 그 안에서 사업 계획도 나오실 거고.
두 번째는 물빛마을 자치 활성화 분과.
물빛 이음 분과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.
분과장 또 분과 총무 선출권은 확정 의결하였으므로 발표하겠습니다.
저는 이 주민자치회가 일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주민들과 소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함께 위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역 주민들이 얼마나 이 지역을 사랑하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.
어, 저희 주민들이 이렇게 해보고자 하는 것들에 많이 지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한번 해보고 싶은 대로 해봐라 라고 맡겨주시는 전폭적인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.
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.
오케이 한번 해주시겠어요? 예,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자치계획을 회의록 열심히 이제 챙기는. 혹시 조 지금 이제 분과 이렇게
싫으면 해요.
사실 우리가 이제 전체가 다 오는데
지금 우리 문화체육이라는 건 분명하게 지금 나와 있고,
나눔이 증산으로 저희는 이름을 졌습니다.
아, 이상으로 증산동 주민자치 분과 구성 및 분과장 총무 선출건에 대해서 확정되었습니다.
앞으로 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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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경 담당하는 삼분과 시름의 울타리 분과입니다. 위원들 협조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시름의 특화 분과라고 해서요. 증산동만의 특색을 가지자는 취지로 저희 사업을 이끌어갈 것 같아서 경험은 부족하지만 <laughs> 열정으로 앞장서서 <laughs> 나가는 걸로 저희 분과는 그렇게 분위기가 좀 구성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
주민자치회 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